그동안에 이제 네거티브 할 실탄이 쌓였잖아요.
아, 그쵸.
김문수 후보 그 부인이 뭐 노조 얘기한 거.
예.
아.
아, 맞아요.
<laughs> 노조는 독하고 세게
어,
음.
그리고 못생겼다.
예,
아니 근데 그걸 왜 그렇게까지 본인들 자신들 디스하는 것도 아니고
<laughs>
예.
본인들이 그렇게 악마화됐다 그 소리예요?
어.
굳이 할 필요 없는 소리를 하시더라고요.
<laughs> 아, 그렇구나.
진짜 배우자 토론 할 걸 그랬어.
<laughs>
이제 와서 민주당이 그냥 맞지.
제가 영상 보니까 그 현장은 조금 up된 느낌을 들었어요.
네. 많이 업되셨어, 많이. 네. 아유, 정말. 이런 날이 올 줄이야.
필요 없는 말을.
네.
저는 노동운동 주요 쟁점은 그 아까 힌트는 좀 주셨고 감성 터치인데 정치 토론이에요.
음, 음, 네.
뭐 외교 국방
그렇죠.
네.
또 의원님 전문이잖아요.
아니 뭐 그것도 있고 또 개헌도 있고, 예, 나오죠.
예. 뭐에서 좀 불꽃 튀기 붙을 거라 보세요? 가장.
아니 우선 개헌에 대해서는 별 논쟁이 없을 것 같아요.
음.
이게 다 개헌 경쟁이 붙었으니까.
음.
이것도 황당한 거예요. 그동안에 국민의힘이 단일화에만 빠져 있어가지고 자기들이 유리한 개헌 빅텐트 이런 거 기획을 못 해본 거야.
예.
원래는 꽤 할만했거든요.
그렇죠. 개헌 빅텐트는 저기 한덕수 갈라다가 예.
그렇죠. 이래서 이런 것도 제대로 그 저기 뭐냐 선점을 못 하고 그러다 보니까 민주당이 개헌안을 내버렸는데 이재명 후보가 그러니까 한 달 반 전에 우원식 국회의장이 개헌 얘기했을 때 분위기 어땠습니까?
음. 장난 아니었죠.
맞아 죽는 줄 알았잖아요.
<laughs>
그랬는데 개헌안을 냈다. 내란 종식이 먼저라고 했더니 그거는 이 아젠다를 회수해 온 거죠.
네. 네. 음.
음.
그래서 보수, 중도 보수 행보를 하려고 하다 보니까 개헌 아젠다가 쓸모가 있어진 거예요.
네.
그러네요.
그렇습니다. 주로 개헌은 보수의 정치 개혁 담론이거든요.
음.
그렇죠.
예, 그런데 이것마저 가져갔다. 그랬는데 요 부분이 일단은 내일은 별로 접점이 없어요.
음.
그리고 다만 그 뭐 연임이냐 중임제냐 요거 살짝 얘기 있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저기 정치개혁도 사실은 저기 결선 투표제 같은 거 말입니다.
음.
어.
요런 것들에 대해서는 3당 4당이 압박을 가할 때 크게 저항을 안 할 것 같아요.
음.
음.
자, 결선 투표제가 되면 한덕수하고 단일화니 저런 얘기가 필요가 없다고.
그렇죠.
이준석 단일화도 할 필요가 없다고.
그렇죠. 어차피.
그것만 도입되면 되는 거예요.
음. 음.
그러지 않습니까?
음.
그다음에 이제 저기 연동형 비례제 얘기가 조금 나올 것 같고, 그다음에 그 외교안보에 또 뭐 친중이냐 반중이냐 뭐 이런 것들, 그다음에 저기 김문수는 주로 힘을 앞세우는 뭐 이런 거, 그다음에 이재명 후보는 평화 뭐 어떤 상태 요런 부분들 뭐 이렇게 해가지고 쭉 가는데 여기까지는 정책이고, 근데 이제 그거 말고 그동안에 이제 네거티브 할 실탄이 쌓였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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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쵸.
양측 간에.
예.
그 저기 김문수 후보 그 부인이 뭐 노조 얘기한 거.
예.
아.
아, 맞아요.
<laughs> 노조는 독하고 세게 그리고 못생겼다.
음.
예.
아니 근데 그걸 왜 그렇게까지 아니, 그러니까 본인들 자신들 디스하는 것도 아니고 아니 본인들이 그렇게 악마화됐다 그
예.
어.
소리예요?
글쎄,
굳이 할 필요 없는 소리를 하시더라고요.
<laughs> 아, 그렇구나. 그렇게 해석을.
그러니까 배우자 토론 할 걸 그랬어.
<laughs>
이제 와서 민주당이 그냥 받지. 할 걸.
아.
아, 그러니까 너무 이분이 그러니까 제가 영상 보니까 그 현장은 조금 up된 느낌을 들었어요.
네. 네. 많이 업되셨어, 많이. 네. 아유, 정말.
예, 필요 없는 말을 저는 노동운동 이제 데모처럼 이렇게 하신다길래 메시지가 뭐가 있는지 아는데 정작 노동 메시지는 하나도 안 나와요.
이런 날이 올 줄이야. 네. 음.
아.
예.
<laughs> 노동 데모
그렇죠.
예, 노동 갈모 중대재해법 뭐 이런 메시지 하나도 없어요.
어. 안 된다잖아요, 그런 거는.
예, 그런 거 하나도 없고
네.
예.
약간 이제 뭐 그런 표피적인 얘기를 많이 하시니까.
네.
예. 그런 것도 그렇고 또 저기 뭐냐 이재명 후보에 대해서 뭐 거북섬 이런 거 또 계속하고 또 이준석 이제 아는 체 할 거고 뭐 AI라든가 뭐 또 외교 안보에서는 사실은 이준석이 제일 무식한 분야가 이 분야거든요.
네. 음. 음. 음.
음.
외교 안보에 대해서 내가 심야 토론 이런 거 몇 번 해봤잖아.
아, 같이
네.
예.
한번 붙어보시면.
예.
음.
근데 안보 토론에 지가 왜 나와?
아.
군대도 안 갔다 오면서. 그러는데 말도 안 되는 얘기를 자꾸 또 주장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방산 갔다 왔죠, 방산.
병역 특례, 중소기업 병역 특례,
네, 그렇죠. 병 특례. 맞아, 맞아, 맞아.
음.
예, 이렇게 갔다 왔어요.
엄밀히 말하면 현역 이제 예, 군인 이제
예,
네.
사병으로 갔다 온 건 아니에요.
네.
예,
예, 그러니까 이제 모를 수밖에 없죠. 그런 어떤 월급 받거나 뭐 군대 부조리나 이런 문제를.
음. 음.
몰라요. 그런데 그런 거 자꾸 모르는 걸 아는 체 할 때가 아주 위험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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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설프게 하는 거죠. 예, 이런 부분들 이제 늘 좀 잘 감시해야 됩니다.
제가 이제 지난 대선을 그 반추해 보니까 딱 그날 단일화 했어요.
음.
안철수.
음. 그쵸. 마지막 토론 끝나고.
예, 예, 원래 마지막 토론을 일주일 전에 했거든요.
음. 네.
7일 전에 잡고 그때 5·9 대선이었으니까 5월 2일 날 마지막 토론하고 5월 3일 날 단일화합니다.
음. 네.
예. 그러니까 내일이 마지막 토론하고 그 다음 날이 이제 단일화 기간인가 아닌가 이제 이 말이 나오거든요.
음. 네.
그렇습니다. 그게 최대 변수죠.
네.
그래서 제가 저번에 권영국 후보한테 그걸 꼭 물어보라 그랬는데 이게 그 시간이 없어 그냥 지나갔는데 저기 다음 주에는 몇 명이 토론하는 거냐.
네. <laughs>
우리 지금 4명 사자가 나왔는데 다음 주에 몇 명이 토론하는 겁니까?
네. 음.
이걸 좀 한번 물어보시라.
아,
각 후보 의견을 다 들어봐라.
어, 음,
근데 이게 시간을 놓쳤어요.
음.
어,
근데 이맘때쯤에 지난 대선에서 이재명 후보의 마지막 패착인데 윤석열 안철수는 하늘이 두 쪽 나도 단일화 안 된다.
네, 음, 음,
이걸 기본 출발점으로 해서 대선 전략을 짰거든요.
그렇죠.
예.
그래가지고 안철수가 하자는 건 다 들어준 겁니다.
음.
심지어 뭐 정치개혁 합시다 그러니까 안철수가 그 당의 당론도 아닌데요. 그러니까 내일 만들어 보겠습니다. 해가지고 심야 의총 열어가지고 안철수 공약을 당론으로 바꿨잖아요.
음. 어.
순정을 다 바친 거야 안철수한테.
아, 그렇죠.
그랬는데 어떻게 됐어? 저쪽으로 훅 붙었잖아요.
음.
절대 불가능하다는 시나리오가 된 거 아니에요.
음.
그러면은 이게 결국은 저기 거기에 집중하느라고 뭐 심상정이나 이쪽은 다 버린 거라고.
음.
그쪽은 단일화 제안도 안 했거든요.
음.
그래가지고 이제 하다가 여기서부터 전략의 차질을 빚으면서 일주일 후에 근소한 차이로 졌어요.
맞아요.
근데 이번에 똑같은 일이 생긴 거예요.
어.
그래가지고 이번에는 어떻게 하는 걸 보니까 이번에는 안 속겠다는 <laughs> 그러니까 결의가 보이는 게 이번에는 할 것 같다.
네. <laughs> 네.
차라리 최악의 상황을 가정화하고 대비하는 게 낫겠다.
맞아요. 예.
이걸로 생각이 바뀌었어.
음.
지난 대선하고는 정반대죠.
음.
그런데 그 사실은 이준석이가 그냥 안 하면 안 하는 거지 관심 없다.
네.
나는 내가 할 길 가겠다.
음.
이게 저 제3 후보의 새로운 면모를 세우겠다. 이런 말을 하면은 나는 안 하겠다 이런 말이 드는데 나를 뭘로 보고 윤핵관이 전화해서 너무 화를 펄펄 내는 걸 보니까 좀 수상해 보이는 거야 저게.
그렇죠. 예. 예.
너무 강한 부정이라 가지고 그게 수상해 보이고 두 번째로는 두 번의 토론을 가면서 제일 쇼킹한 건데 이준석이 옛날 이준석이 아니에요.
그렇죠. 음.
한때 이준석은 경제민주화를 외치면서 합리적 보수를 자처했고 또 반공을 외치는 수구보수하고는 절연하겠다 그런 인물이거든요.
음.
근데 김문수하고 전술적 연대가 되는 거야. 이번 토론에서 보니까 이건 극우 우파 동맹을 맺는 모양새가 누가 보더라도.
토론에서. 음. 음.
근데 저런 모양이 왜 나오냐는 거지.
음.
뭔가 염두에 둔 거 아니냐는 거야.
음.
이게.
음. 어떻게 보세요?
한편으로 저는 그 뭐 이준석 단일화 관련해서는 단일화라는 이슈가 계속 계속 나와줘야 이준석은 자신의 몸값이 올라가거든요.
음. 음. 맞죠?
사실 아무런 단일화에 대해서 사실 관심 자체가 크게 높지 않아요, 이번 대선은. 왜냐하면 이준석이랑 김문수랑 합친다 그래도 1 플러스 1이 2가 되는 게 아닌 상황을 다 알고, 이런 상황 이준석을 지지하던 지지자들도 전부 다 김문수한테 그 표가 흡수되지 않은 거를 지금 다 알고 있거든요.
음. 음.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단일화라는 이슈가 꺼지면은 이준석은 존재 자체가 너무 지금 값이 떨어지는 거예요.
음.
이준석은 제가 봤을 때 무대 중독, 이준석 후보라고 하겠습니다. 이준석 후보는 <laughs> 무대 중독자라고 표현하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이 무대를 스포트라이트를 버릴 수가 없어요. 그 무엇보다도 중요한 게 이 사람한테는 무대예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계엄을 해제하러 국회의원의 본분을 가지고 계엄 해제를 들어가는 게 본분이 아니라 이 사람은 지금 여기 나로 주목된 이 상황, 이 카메라들 이런 게 지금 여기 있기 때문에 내가 지금 갈 수가 움직일 수가 없는 상황이 된 거예요. 거기 아예 그냥 지박령을 자기 스스로 그냥 내린 거예요.
<laughs>
그런데 지금도요, 단일화라는 이슈에 자기가 지금 올라타가지고 지금 너무 지금 계속 뭐 연일 이준석, 이준석 단일화 단일화 계속 이렇게 이슈가 되는데 이걸 놓칠 수가 없잖아요.
아, 음,
게다가 말씀드렸지만 무대 중독자이기 때문에 3차 TV 토론까지는 100% 간다.
음,
이거 전에 단일화는 저는 생각도 안 했어요.
음, 음, 음,
이 사람 특성상. 한다 하더라도 3차 TV 토론 말씀하셨잖아요. 이 기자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지난 대선에서 뭐 안철수 후보와 결국 같은 모습으로 가게 되면 그 모습이겠지만 3차 TV 토론 후에 결정한다. 본인도 아직까지 마음을 정하지 못했을 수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음, 음,
왜냐하면 이준석 후보에게 단일화를 좀 제안하는 그런 사람들도 있겠지만 또 이준석 후보를 열렬히 지지하는 그 준천지라고도 불리는 그 FM코리아 그 커뮤니티가 있어요.
음, 음. 펨코.
네, 거기서는 또 단일화를 극렬히 반대하거든요.
네, 네, 음,
완주해라, 완주해라 이준석. 그렇기 때문에 본인의 마음도 이럴지 저럴지 일단 자기한테 중요한 거는 내일 토론이다.
음,
그것만이 자기는 일단 바라본다. 뭐 이렇게 생각하지 않을까. 그래서 아직도 본인도 마음을 뭐 정했다라고 보여지지도 않아요. 네.
음,
그래서 요 문제는요.
네.
그 지지율의 함정이라고 저는 얘기를 하고 싶은데 그 깜깜이 선거가 들어가기 전에 2017년 대선에서 심상정 지지율이 14%였습니다.
네. 오,
그런데 실제 어떻게 나왔죠? 6.17%예요.
음, 그러네요.
그러면은 절반도 안 돼요. 그러니까 깜깜이 선거 기간 동안에 결집하니까 사표 방지 심리로 쭉쭉 빠져나갔거든요.
음,
그런데 유승민 의원도 마찬가지입니다. 비슷한 경로를 걸었어요.
음,
근데 지금 이준석 지지율이 10%입니다. 예를 들면.
음,
그러면은 그때보다 심상정보다 낮아요.
음,
유승민보다도 낮고. 그런데 여기 10%가 이준석한테는 그런 냉정한 평가를 할 수 있는 여건이 아니라 무언가 환타지를 준다는 거예요.
그러네요.
그래가지고 마치 낚싯바늘에 껴인 지렁이가 꿈틀꿈틀하면은 물고기가 그 유혹을 못 이겨.
음, 음, 아,
덥석 문다고. 지금 그 직전이요. 이게 10%가 십자가 꼬물꼬물 보인다니까.
음, <laughs>
지렁이 마냥. 확 먹어야 돼. 그래서 이게 저기 뭐냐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제3의 후보로 독자 노선을 걷는다. 그러면은 유승민 심상정이 될 각오를 해야 돼요.
음,
지금 두 분은 거의 정치를 못하는 상황이거든.
그렇죠. 그렇죠.
그 값을 치른 거라고.
음,
그 값을 치르고 본인만 치른 게 아니라 소속된 당까지도 쫄딱 망했다고.
음.
그런데 제가 심상정 당시 후보랑 지금 현재 이준석 후보랑은 굉장히 다른 게 이준석 후보는 누구보다 못지않은 뻔뻔함이 있기 때문에 뭐 이 일로 인해서 어떤 자신이 나중에 감당해야 될 거는 그렇게 다른 사람에 비교해서 저는 전혀 감당하지는 않을 그 자신은 있는 사람으로 보여져요. 네, 아무것도 감당하지는 않을 것이다.
음.
네,
그런데 한번 이게 뭐 팬코리아인지 이 마약에 빠지면 한때 유시민 작가가 그런 말을 한 적이 있어요.
네.
내가 막 국회의원 되기 전에 제일 인상적으로 들은 말인데 절대 팬클럽 만들지 마라.
아,
아.
한번 거기에 갇히면은 자기 정치는 끝장난다.
음. 음.
그러니까 이 무슨 뭐 우리가 친노도 받고 친문도 받고 뭐도 받지만 그 독약이라는 거야.
맞아요.
정치인한테는 그 이상 독약이 없다는 거야.
음.
그래서 팬클럽이나 이런 것들 운영을 하지 말고 그런데 가지 말아요.
음.
근데 그거는 맞는 말이에요.
음.
이게 팬덤으로 가는데 갇혀버리면은 이제 자율적인 신념가로서의 자기의 어떤 정치의 자율성은 없어지고 갇혀버리기가 쉬운데 이준석은 그걸 너무 갈망을 했다는 거죠.
그쵸.
그러면 이 스타일은 포기를 못합니다. 포기를 못하는데 지지율이 이제 10% 간당간당하는데 이게 예컨대 2030 남성표가 많다고 보십시오.
네.
그런데 지난 대선, 그 전에 지방선거 어떻게 보면 2030이 캐스팅보드 역할을 한 겁니다.
음.
사실은 오세훈 서울시장을 만들고 윤석열 대통령을 만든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은 여기에 엄청난 힘이 있다고 이제 스스로 생각을 하고 내가 장차 한국 정치의 미래 패권을 지금부터 쥐고 있다고 생각하고 여기서 계산서가 쫙 열릴 수가 있는 거예요.
음. 음.
근데 뭐가 빠졌느냐? 거기엔 상쇄되는 요소라는 게 있는 거예요.
음.
그것만큼 비호감도가 올라가 있는 거예요.
아.
갈라쳤으니까.
음.
그래서 이런 게 대선판으로 나오면 그런 팬덤으로 되는 게 아니라 저기 뭐랄까 이제는 좀 통합적인 그다음에 이제 더 크게 품어줄 수 있는 이런 어떤 그 자기 도량을 가지고 승부를 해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지금 못 벗어나고 있어요, 지금.
음.
이거는 정치의 생명을 앞으로 내내 지속시키는 게 아니라 분명히 제 말이 틀리는가 보라고. 앞으로 자기 생명을 단축시키는 마약이야 이게.
음. 이게
무대
중독자.
중독자?
네.
<laughs>
무대 같은 소리야. 그리고 그게 그렇게 좋나?
<laughs>
무대라는 게 몰라. 나이 차이 때문에 이러는지는 몰라도.
예. 그럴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어쨌든 작은 틈을 제가 예전에 이제 이준석 후보 의원 하기 전에 측근한테 들으니까 여야 구도가 팽팽하게 있잖아요.
네. 네. 네.
근데 이렇게 이제 바른미래당 시절에 틈을 타고 들어가야 되는데 그러니까 자기 표심이 될 텃밭을 찾아야 되는 거예요.
네. 그쵸.
근데 없죠 사실은.
음.
뭐 영남이나 호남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무슨 갑자기 무슨 노동자층이 날 밀 것도 아니고 뭐 전경련이 날 밉니까?
음. 음.
아무것도 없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제 거기서 찾은 게 이제 이대남 초반에.
아이 근데
네.
네.
오늘날 뭐 이대남이 동네북이 됐지만 그런데 이런 걸 한번 보십시오. 그 저기 저런 정도 나이의 청년이라면은 사회를 우리가 앞으로 설계를 내가 설계하고 내가 기획자가 되겠다 이러면은 부와 권력을 독점하고 부당하게 특권을 누리는 세력에 대해서 체질적 반감을 가져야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그걸 대체하겠다 이렇게 나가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까지 봐봐. 부와 권력을 가진 사람에 대해서는 못 싸우면서 맨 만만한 상대,
그렇죠. 약자.
이게 제일 문제.
여성,
이게 제일 문제예요.
음.
장애인,
네.
네.
그래 뭐 그런 싸우는데 다 이유를 만들고 논리를 만들었지만 왜 이런 사람들하고 주로 싸우냐?
음.
만만하기 때문입니다. 제일 만만해. 힘없고. 그런 상대가 우선 싸우기 좋은데 여기에 이대남들의 그 저기 뭐냐 그 정서를 선동을 이런 데다가 해버리니까 재미는 있지. 얼마나 재밌어. 왕따놀이 이런 거 재밌잖아 학교에서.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게.
잔인하죠. 아, 왜냐하면 저는 그 주변에 들어보면 이 문제를 그러니까 미시적으로 보면 예를 들면 뭐 노인 지하철 그 무임승차 문제 있잖아요.
네. 네. 음. 네.
이제 그걸 가지고 이제 서울의 노인과 뭐 시골의 노인이 차별받고 있고 서울의 노인 지하철이 있으니까 여기는 공짜로 타니까 전체 모아서 엠빵으로 나누자 이렇게 하는데 아니 그거 자체는 일리가 있을 수 있어요.
네. 네. 네.
그거만 딱 보면.
네.
근데 이걸 넓게 보잖아요.
그쵸.
넓게 보면 예를 들면 재벌 개혁이나 사내 유보금이나 재벌의 뭐 쪼개기 상장 이런 거는 <laughs> 아니 비중으로 보면 이게 100배 1000배 중요해요.
그런 건 얘기 안 해. 그런 거는
그리고 예산으로 봐도
1,000억이 넘어 사내유보금이.
예, 그러니까 사실상 뭐 가족 경영, 예, 족벌 경영 뭐
네, 그런 건 안 건드려. 천조, 천조.
네.
이렇게 해서 내부에서 서로 일감 몰아주기 이런 문제로 해서 그리고 사실 군대 문제도 여성 문제 나오면 여성의 국방 의무 평등에 다 좋아요, 다 좋은데 우리나라 재벌 가문 2, 3세 찾아보잖아요.
음. 음.
현역 간 사람 찾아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거의 없습니다. 거의 없어요. 뭐 질병이 있거나 뭐 있거나 다 면제야 거의 다. 근데 그 특권층들이 군대 안 간 문제는 왜 안 밝힙니까?
음.
그게 훨씬 더 우선순위가 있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거기서 의심을 받는 거예요.
네.
그 병역 문제 같아도.
근데 이런 부분은 진짜 심각한 거예요. 특히 연금에 대해서 미래 세대 연금하고 현 세대 연금을 짜게 자는 얘기 아닙니까?
네.
근데 연금은 사회연대 제도입니다.
맞습니다.
이거는 저기 공동부조를 하고
공적 부조.
그렇죠.
공동적립을 하는데 물론 여기서 어떤 세대가 손해를 보고 어떤 세대가 이익을 본다 그러면 이건 조정하고 토론을 해볼 여지가 있는데 아예 짜게 자?
네.
그러면은 신연금, 구연금인데 한국 사회에 그런 국민연금이 두 개가 생긴다.
신연금 이렇게. <laughs> 음.
이거는 있잖아요. 갈라치기 중에서도 내가 본 것 중에 가장 심각한 거. 이러면 공동체는 그냥 와해라고.
그렇죠.
세대로 와해되고 와해되고. 그 개인이냐 집단이냐 이런 부분. 또 구세대냐 신세대냐 이걸 가로로 한번 짜개고 세로로 한번 짜개고 나라가 거덜나는 거지.
음.
그게 이게 무슨 연금입니까? 공적연대 이 기능이 다 깨지는 건데.
그렇죠.
이런 얘기를 젊은 세대 입에서 거침없이 나온다. 그렇게 되면은 뭐, 이건 심각하죠. 이렇게 되면은 젊은 사람 나라 따로 세우고, 또 나이 먹은 사람 나라 따로 세워서 대통령 선거도 따로 하시지 아예. 그냥 이럴 바에야. 어?
그러니까 이 그 지도자나 정치의 역할이 바로 의원님 말씀하신 그런 거거든요.
어.
각 계층이나 성별이나 지역에 따라서 이해관계가 다 같을 수는 없어요.
그렇죠.
음.
예, 근데 이걸 묶어나가는 게 예전에 전후에 이제 독일이 연금 개혁할 때도
음.
음.
그게 가장 고민이었던 거예요, 사실은.
그,
예, 받는 사람 따로 있고 이제 나중에 산업세대는 내야 되니까 이제 그거를 묶어나가는 게 그렇게 힘든 거예요, 사실. 그래서 그리고 그걸 통합하고 사람들에게 호소해서 어느 정도 수준에서는 부담을 해야 되는 걸 설득을 해서 그거를 지속 가능하게 이끌어내는 거.
음. 음. 아.
예. 그게 힘든 거예요. 그게 힘드니까 정치가 힘든 거예요, 원래.
이러려면 아예 연금제도를 없애는 게 나아요. 이준석 같이 되면은요.
음.
세대 갈등이 적대적 수준으로 발전해서 이제 수습이 안 됩니다. 나라 혼란이. 이럴 바에야 연금 제도가 없는 게 낫다고.
음.
음.
이걸 왜 짜게?
근데 비단 연금제도 뭐 군대 문제 이런 것뿐만 아니라 지금 우리 사회가 여러 면에서 뭐 계층별뿐만 아니라 이제는 정말 세대별 그리고 성별 이렇게 굉장히 서로 약간 이렇게 많이 나뉘어져 있잖아요.
음.
네.
그 나뉘는데 큰 일조를 한 자가 저는 이준석 후보라고 봐요.
음.
음.
말씀하신 것처럼 어떤 것이든 틈은 있다. 그 틈을 들어간다.
음.
그런 개념으로 계속 정치를 해왔고 어떻게 보면은 작은 커뮤니티에서 선동을 하면서 그렇게 활동을 해왔던 것들이 지금 점점 꼽히면서 이게 대선 후보 토론회까지 주제가 올라왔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저는 위험한 상황인 거고 위험한 자다라고 보여지는데 아까 이제 우리 김종대 의원님 말씀하신 것처럼 이 대선이 끝나면 다시는 정치를 못하게 되는 상황이라면 저는 10%를 주겠습니다.
<laughs> 사실은 우리가 이준석 너무 죽여놓으면 안 돼.
<laughs> 다시는 정치를 못할 정도라면. <laughs>
아.
저 역할 계속 하도록
아, 그렇군요.
아.
냅둬야.
네.
그런데 이거 저기 뭐야 이제 지지율 하락세로 가면 단일화 될지도 몰라.
아. 그러니까 약간 정무적으로 보면
<laughs> 정무적으로
예.
적당히 데리고 가는 게 낫다.
<laughs> 적당히.
적당히 데려가는 게 나아요.
아이고, 그렇군요.